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이번에 새로 부동산 정책이 나오고 나니까 하락세가 멈췄다, 또 거래량도 살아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의 상황은 그렇게 만만치 않은 상황이죠. 기준금리가 또 인상이 됐습니다. 일곱 번째 금리 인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부가 일삼 부동산 규제 완화를 통해서 온갖 규제를 풀었고 또 특례 보금자리론도 출시를 하면서 부동산 시장에 연착륙을 하겠다, 이렇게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놨는데 기준금리가 또 올라가는 근본적인 시장의 경색을 가져온 요인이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니 만만치가 않죠. 정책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규제 지역을 다 해제했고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낮춰서 지금 주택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대책을 마련을 했어요. 여기에 재건축 규제 완화를 통해서 공급은 끊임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차질 없이 하겠다, 이런 내용이 주가 됐습니다. 특히나 부동산 시장 정상화라는 명목으로 기존에 규제했던 내용들을 다 풀어주는 조치를 하겠다고 하고 있죠. 먼저 분상제 적용 안 되게 규제지역 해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동안 주택을 투기의 대상으로 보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전매 제한제도 뭐 이런 거 두고 했는데 이 전매 제한 기간도 대폭 완화를 했어요. 최대 십 년 되어 있던 거 삼 년으로 거의 없다시피 하게 줄이는 이러한 조치를 했습니다. 또 실거주 의무도 폐지를 했죠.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주택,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시세보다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받았으면 실거주 의무가 부과가 되는데 이것 또한 폐지를 약속했습니다. 여기에 그동안 주택 투기 자금으로 쓰였던 그 대출에 대한 규제도 풀어서 십이억 넘는 비싼 분양가의 아파트에 대해서도 중도금 대출을 보증해주는 웬만한 규제를 다 풀어버리는 이런 조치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동안 청약 받기만 하면 로또기 때문에 무주택자한테만 가능하게 이렇게 막아뒀던 거 이제 다주택자도 살 수 있게끔 많이 풀어줬죠. 기존 주택 처분 의무를 폐지하고 무순위 청약에 유주택자도 신청할 수 있도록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특히나 청약제도 관련해서는 기존의 건설사들 못 팔아가지고 부실 날까봐 걱정 섞인 의도가 포함이 됐죠. 다주택, 유주택자라도 누가 됐든 제발 좀 사주라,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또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을 보면 건설사 살리기 총력을 기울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에프 대출로 여기저기 지금 부실이 터지게 생겼으니까 이것 또한 대출을 보증해준다고 하고, 분양하려고 집 지었다가 못 파는 사람들 거 임대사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할 테니까 제발 이 어려운 시기를 꼭 버텨내라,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급이 멈춰지느냐? 그런 거 절대 아니죠. 건설사들 집 안 지면 돈 벌 길이 없습니다. 주택 공급은 계속 되죠. 정비사업을 활성화시키고 또 소규모 정비사업을 통해서 빨리빨리 더 많이 지을 수 있도록 이런 것들 지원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집이 부족하다는 노래에 계획된 삼 기 신도시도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고 일 기 신도시에 대해서도 특별법 제정을 통해서 다시 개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 공급은 차질 없이 이루어지도록 계속 지원하겠다. 이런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부동산 정책을 보면 수요를 늘릴 수 있는 정책, 즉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주택을 추가 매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고 무주택자에게는 대출을 더 해주고 청약에 도전하도록 또 투자 목적으로 들어오는 것도 상관없으니 제발 주택 수요만 늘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공급 부분에 있어서도 줄이는 정책이 아니라 기존을 유지하는 정책을 고수하고 있죠. 피에프를 지원해서 살아남으라는 특명을 내렸어요. 또 공공주도의 삼 기 신도시 이런 거 계속되고 민간 주도로 하는 재건축 재개발 이런 거 완화해 줄 테니까 공급이 계속되도록 독려하고 있고 또 나중에 안 팔리면 임대로 전환하든 나라가 사주든 뭐 이렇게 할 테니까 일단 고 하라고 이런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경착륙을 막기 위한 조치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죠. 수요를 진작시키고 또 여기에 발 담그고 있는 건설사들 무너지지 않게 지지해 주겠다 이런 조치를 정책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요를 진작하기 위한 조치, 세금을 줄여주고 대출을 완화해주는 것으로 시작이 되죠. 근데 세금은 수요 진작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수요로 전환이 되려면 일단 갖고 있는 자산을 처분해야 돈이 생기는데 이 돈 생기는 거 늦추라는 유인책이죠. 일시적인 이 주택 처분 기한을 늘려주고 양도세 중과 배제, 그리고 십이억까지 비과세 혜택 주는 거 이런 거 더 기간 늘려줄 테니까 일단 갖고 있으라고 얘기하는 거죠. 또 종부세도 일 주택 기준을 십이억 기본공제 해주면서 갖고 있더라도 부담을 덜어줄 테니까 매도를 늦추라는 시그널을 주고 있어요. 기축의 공급을 늦춰서 공급을 줄이려는 것, 이 부분에 세금 혜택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이월 중에 시행령 공포를 하고 소급 적용해주겠다고 하죠. 근데 다주택자들, 이미 다주택인 사람들 처분을 했고 추가적인 다주택이 되기를 꺼려하는 부동산 하락기의 시장입니다. 이 정도만으로 유인책이 될 수 있을지 굉장히 회의적인 상황이죠. 결국 사람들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더 많은 이익을 거둘 수 있어야 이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기엔 금리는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습니다. 연 팔 퍼센트 주담대 시대가 열렸죠. 대출 금리 코픽스 기준해가지고 연동되는데 코픽스 공시가 시작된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으로 금리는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 세계의 긴축에 맞춰서 지금 일곱 차례 금리 인상을 단행하고 있죠. 오 대 은행 주담대 변동금리는 팔 점 일일 퍼센트, 일 년 전, 이 년 전보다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이 정도로 금리가 급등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주담대 팔 퍼센트 시대라고 하지만 실제 금리는 낮다 하지만 이 얘기 예전과 똑같습니다. 예전에 주담대 사 퍼센트라고 해도 이 퍼센트대 받은 사람, 삼 퍼센트대 받은 사람 있죠. 금리가 기존보다 급격하게 올라간 현실은 부정할 수가 없어요. 주담대 같은 경우는 수억 원대 대출이기 때문에 금리 영 점 일 퍼센트에도 한 달 이자가 수십만 원씩 왔다 갔다 하죠. 그만큼 금리 상승에 대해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는 고액의 대출 상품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 경착륙을 막기 위해서 금융당국 금리 좀 내리라고 계속 압박을 하고 있으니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건 일시적인 현상에 그칠 수밖에 없어요. 대세적인 흐름은 금리의 상승기입니다. 이, 삼 퍼센트대 소득과 관계없이 빌려 쓰던 금융 환경에서 이제 소득도 보고 싼 게 오 퍼센트인 시대로 접어들었어요. 일시적인 누르기를 통해서 그나마 오 퍼센트지 앞으로 더 오를 일만 남아 있어요. 특히나 디에스알 적용을 받고 있는데 디에스알이라는 거 연소득 대비해서 갚아야 하는 원금과 이자의 상환액 비율이죠. 원금은 차치하고 이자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니 디에스알 적용을 몇 프로 완화시켜줘도 결국 빌릴 수 있는 돈은 예전보다 부족한 상황입니다. 예전에 삼 퍼센트 시대에 오억을 빌렸던 사람 한 달에 이백십만 원을 부담하면 됐습니다. 보통 삼십 년 상환 기준으로 삼죠. 근데 육 퍼센트로, 근데 금리가 육 퍼센트로 올라가면 매달 갚아야 되는 돈은 삼백만 원 수준으로 훌쩍 올라가게 돼요. 연봉 일억짜리가 삼 퍼센트의 금리로 대출을 오억까지 받아도 디에스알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한 생활에도 크게 지장받지 않을 만큼의 빚으로 여겨질 수 있었지만 이제는 상황이 바뀌죠. 연봉 일억 육 퍼센트의 금리로 오억을 빌리게 되면 디에스알이 삼십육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아직은 견딜만한 수준이라고 여겨질 수 있지만 근데 칠 퍼센트만 돼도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서 통상적인 생활을 유지하기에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돼요. 연봉 일억이면 웬만한 직장인들 중에서 꽤 잘 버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조차 디에스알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면서 생활이 굉장히 팍팍해지게 됩니다. 이미 연봉 오천만 원인 사람도 삼, 사억 땡기고 연봉 일억 넘는 사람들 육, 칠억 아무렇지도 않게 땡겨 쓴 시장이죠. 이들의 부담감은 금리의 상승과 더불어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돈 구할 길은 아예 없어진 상황이죠. 일단 집을 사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생각에 여러 채 매집한 사람들 결국 자기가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전세 놓는 선택을 했고 전세금을 통해서 또 유동성을 조달할 수 있었는데 이 전세금이 반으로 추락을 했습니다.
강남의 전세 지금 반값 됐죠? 그치만 전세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의 전세 매물 대책이 발표됐어도 줄어드는 게 아니라 더 늘어나고 있죠. 강남구도 팔천칠백 개에서 구천 개로 이 주도 안 돼서 삼백 개나 더 늘어났습니다. 이러니 전세가는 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칠억에 계약했던 거 오억으로 낮춰도 쉽게 쉽게 나가지가 않죠. 신규든 갱신이든 가리지 않고 전세금 감액되는 현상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남 같은 경우 앞으로 전세값 하락폭 더 커질 거라고 지금 걱정하고 있죠. 올해 본격적인 대규모 입주장이 펼쳐지는 게 바로 강남의 일입니다. 강남 올해 내년 입주 예정 물량 삼만 삼천 가구에 달합니다. 개포동 <clears throat> 가장 먼저 개포자이 프레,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개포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이월부터 입주하고 원베일리도 가을에 입주를 하죠. 또 개포 일 단지 재건축 강남구에서 가장 규모가 큰데 여기도 올해 하반기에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 물량들 자기가 들어가 살 만큼 돈을 마련한 게 아니라 나중에 전세 줄 걸 염두에 둬가지고 많이 분양들 받았는데 그 물량이 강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니 전세가 하락을 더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죠. <clears throat> 그렇다고 집을 팔자니 집값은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동탄 지티엑스 호재의 최대 수혜지라고 떠들면서 이십억 클럽 운운했던 이런 지역인데 집값이 오, 육억씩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새로 분양하는 것 항상 분양가가 시세보다 높다고 하면서 잘 팔리고 경쟁률 치열했는데 선착순 계약이 등장할 정도로 시장은 완전하게 식어가고 있어요. 영끌들이 상승을 주도했던 노도강 같은 경우 여기도 속절없이 집값이 떨어져서 국민평형 사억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강북의 중심 지역들 집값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고 강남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 이제 전문가의 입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학군으로 유명한 목동 아파트 재건축 완화라는 호재도 맞이했는데 아파트가 맥없이 떨어지고 있죠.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있지만 거래는 살아나지 않고 있는 이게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방 같은 경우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빠지고 있죠. 이미 반토막이 나서도 거래는 살아나지 않고 사겠다는 사람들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이런 환경이 됐습니다. 보유세도 줄여주고 취득세도 낮춰주고 양도세 중과도 유예해주는 조치, 세금 감면의 혜택 이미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다시 집을 사기엔 환경은 좋지 않죠. 엘티브이 비율을 올려준다고 해도 고금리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여기에 디에스알 조건을 맞추기엔 소득이 그만큼 획기적으로 늘어나지 않아요. 여기에 자산가치는 떨어지고 있고 집값에 받쳐주던 전세가마저 하락하고 있습니다. 수요를 늘리거나 공급을 줄일 수 있는 당근책을 제시를 했지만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수요를 줄이고 공급을 올리는 요인은 상당수 존재하고 있죠. 다주택자에게 양도세 중과 유예를 해준다는 것, 팔면 세금을 덜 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동안 이 기간에 맞추지 못한 사람들조차 팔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이익 실현 구간인데 가격이 하락 중이면 건질 게 있을 때 팔려고들 들겠죠. 거기에 실거주 의무가 사라지고 전매 제한이 완화된다는 것, 투자 목적으로 집을 샀고 그리고 전세 놓든 아니면 자기가 들어가 살든 세금 혜택 볼 수 있을 때까지 버티려고 했던 사람들, 이제 팔 수 있는 공급자가 됐습니다. 오히려 시장에 팔 수 있는 물건이 더 늘어나는 환경, 공급이 더 늘어나는 환경이 되는 거죠. 여기에 실입주 의무가 없어진다는 것, 당장 팔지 않아도 또 전세 놓을 수 있는 그런 물량이 늘어난다는 걸 뜻하니 전세 매물은 시장에 더 늘어나게 되고 역전세난을 더욱 가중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가뜩이나 소화가 안 되는 전세 시장에 기존의 실거주 의무를 통해서 매물로 못 나오는 물건까지 다시 매물로 나올 수 있으니 전세 물량은 더 늘어나고 전세가는 떨어지고 이는 다시 집값을 끌어내리는 효과를 발휘하게 되겠죠. 올해 전국에 삼십오만 가구의 입주 물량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액이 팔려는 사람은 세금 혜택 때문에 더 많이 늘어나게 되고 사려는 사람은 고금리 환경 또 대출의 무서움 때문에 위축되는 상황, 그리고 집값의 하락폭을 보면서 더더욱 지켜봐야 되겠다 망설이는 사람이 늘어나게 됨을 의미합니다. 집값을 다시 반등시킬 요인은 미미하고 하락 요인은 차고 넘치는 시장. 이번에 정책 완화는 어찌 보면 축구 경기에서 똥볼을 찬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언론은 이번 정책 때문에 하락세가 둔화됐다, 매물은 감소하고 있다고 얘기하지만 오히려 매물은 늘어나고 있고 정책의 효과가 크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세적인 하락을 막기가 어려워요. 오히려 이번 정책으로 그동안 세금 무서워서 실거주 의무 때문에 또는 전매 제한 때문에 팔지 못하고 떨어지는 가격에 가슴 졸이던 사람들 오히려 팔 수 있게 만들어준 그런 대책이 되었어요. 경착륙이 가속화되면 언제 집을 사야 되느냐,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가격의 문제입니다. 경착륙이 가속화되고 시장에 살 수 있는 시기가 왔을 때 그 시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현금을 확보하고 시장을 주시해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